와이프가 한국에 와서 미리 이렇게 차려놓고 가야 돼요. 지금 5시 57분인데 딸이 먹는 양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오늘은 두부 지지고 여기다 간장 살짝 뿌리고 참기름 뿌리고 밥에 깨소금 뿌려주고 달걀 후라이는 반숙, 반숙할 땐 꼭 뚜껑을 덮어야 돼요. 그리고 이제 아들 떨궈 놓고 교회 갔다 오면은 이제 딸 데려다 줘야 되겠죠. 그리고 이제 내일 해야 되죠. 네. 아들은 2개, 계란 2개, 그리고 두부도 5개. 왜냐면 덩치가 크잖아요. 더 많이 먹어요, 아들이. 색깔이 좀 뭔가 빨간색이 들어가면 재밌을 텐데. 빨간색이 들어갈 게 뭐가 있을까요? 아, 케첩이나 여기다 하나 뿌려줘야 되겠다. 여기다 한 덩어리. 에이, 뿌려준다는 게 찍 잘못 나와서 똥 싸는 것처럼 돼버렸네. 아, 그리고 이렇게 받쳐줘야 돼요. 안 그러면은 이 간장이 이쪽으로 넘어와서 밥 밑에 다 소킹이 돼요. 이 두부 밑에 소킹이 되면 맛있는데 밥 밑에 소킹이 되면 되게 맛이 이상해져요.